안녕하세요. 수수고 다리입니다. 수수는 지금 숨이 굉장히 찹니다. 지금까지 아이들 정리하고 어저께 만들었는 테이블에 어, 니스칠도 하고 또 말려서 아이들 정리도 좀 하고 근데 요 선반에 어, 칠을 잘 못한 것 같아요. 이게 니스칠을 할게 아니라 방수제를 발라야 한다고 합니다. 잘 몰랐습니다. 수수는 다 바르고 나서 방수제를 발라야 한다는 정보를 얻기는 했는데 이미 때는 늦었고 이미 다 이렇게 니스칠을 두 번, 세번 했기 때문에 다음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방수제를 한번 발라줄 거고요. 아, 진짜 살짝 좀 마음이 찝찝하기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아이들 선반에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전체적으로 다 하지는 못했습니다. 다 하지는 못했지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삼단 선반을 다 지워버리고, 지금 이렇게 어저께 만들어 놓은 선반에다가, 여기는 풀분. 풀분으로, 작은 풀분에, 이 풀분이 한 12cm, 12, 12cm 정도는 될것 같아요. 그 정도 되는 풀분들만 여기다가 정리를 싹 했고요. 이런 식으로. 뭐 하고 나니까 조금 산단 선반보다는 아이들을 바라보는 모습도 조금 더 예뻐 보이고 조금 더 정리가 깔끔해 보이기는 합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는 거의 국민이 아이다. 국민이 아이들을 정리를 하기는 했는데 뭐 아직까지 어 선반을 어저께 네 개를 만들기는 했는데 아이들을 다 올리기에는 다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에는 살짝 조금 선반이 부족합니다. 부족해서 지금 3단 선반에 그대로 있는 아이들도 있고 지금 이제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이제 정리를 해가 나가, 나가야 될것 같아요. 맨날 보던 아이들이기는 하지만 또 새로운 구조로 새롭게 아이들을 놔놓고 보니까 조금 달라 보이기는 합니다. 달라 보이기는 하고 지금 현재 시간이 5시가 넘었고 5시가 넘었고 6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될것 같아요. 굉장히 힘듭니다. 힘들고. 여기에 있던 아이들도 선반을 조금 앞으로 땡겼습니다. 뭐담 쪽에서 조금 앞쪽으로 땡겨서 담담 옆으로 붙어서 수수가 이렇게 다닐 수 있게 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었고요. 뭐 이제 어 내일 오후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이 비가 오고 모레까지 비가 오고 나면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따뜻하고 이제 오늘 다가오는 새벽부터는 뭐 영상 2도 이, 이도 정도 되고, 오늘 아침에는 사실 일어나서, 옥상에 올라와서 보니까, 어, 물 받아 놓은 곳에 살짝 살얼음이 얼었더라고요. 살얼음보다는 조금 더 두껍게. 그렇게 얼음이 얼어가 있어서, 어젯밤 새벽에 얼마나 추웠는지를 또그 얼음이 말을 해주고, 지금 여기도 보면 미처 선반에 다못 올라간 아이들, 뭐선반에다 올라가기는 굉장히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3단선반에 이렇게 요르고 있지만, 지금 조만간에 또 정리를 이제 천천히 가면서 정리를 좀 해야 될것 같아요. 해야 될것 같고, 와 얘가 정리를 하는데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색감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이쁜데 이제 앞으로는 계속 점점 날씨가 이제 더워지고 하다가 보면. 지금의 색감보다는 아이들이 이제 물을 빼기 시작할 거예요. 빼기 시작하고 온도 차가 뭐낮밤낮 기온 차가 많이 나지 않으면 아이들이 또 색을 빼기도 합니다. 빼기도 하는데 와 이쪽에는 아직까지 햇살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예쁘 보이고 사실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전체적인 환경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앞산도 보이고, 두루타워도 보이고, 수순의 옥상에서 볼수 있는 어 뷰, 뭐 멋진 뷰는 아니지만, 이렇게 볼수 있는 공간이 생겼고요. 지금 아이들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3단 선반이 아니 이쪽으로 싹 옮기고 나니까 정말 새롭게 보이기도 하네요. 새롭게 보이기도 하고, 음, 요 선반을 만들어주신 우리 오라버니. 오라버니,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요. 와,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가. 사과꽃이랍니다. 처음에 데리고 올때 외두로 데리고 왔는데 얘가 굉장히 웃자람이 심한 아이가 요 아이라고 수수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정말 해를 많이 필요로 하고 통풍이 굉장히 잘 돼야지 많이 따글따글하게 자라준다는 거. 지금 요 아이도 그닥 그렇게, 음, 따글따글 따글 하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자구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달았죠. 이게 어떻게 외두로 와가지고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 수가 있을까요? 요 아이 지금 올해, 어, 수수랑 지낸 지가 지금 해수로3년째 나네요. 3년째 나면 이렇게 <laughs> 됩니다. 수순에 오면 사과꽃이 이렇게 된다는 거. 이렇게 블랙 킨도 이렇게 잘 있고요. 뭐또 이렇게 선반을 정리하다 가 보니까 또 분갈이 해줘야 아이 분갈이를 해줘야 될 아이들이 또 더러더러 더러 눈에 띄기도 합니다. 이 아이는 랑콤. 양콤이고 조금 전까지도 막 아이들 정리를 하다가 보니까 아직까지도 숨이 크게 고르지를 못하다는 거. 고르지를 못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예쁘기는 합니다. 음, 하요 아, 아이가 아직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요 아이가 산거릴라도 아니고 요 아이가 이름이 당체 생각이 안 납니다. 아는 아이인데도 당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요쪼메나라 구분해서 지금 몇 년째 지금. 몇 년째 이러고 있답니다. 아직까지 분갈이도 한 번도 안 해줬고요. 얘는 거꾸로 덜어도 쏟아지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뿌리를 많이 심하게 박았는지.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요 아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아 언젠가는 생각이 나겠죠. 그리고 어요 아이는 라자가. 라자가도 지금 예쁜 색감, 색감 보여주지만 이제 앞으로는 점점 색을 뺄 것이고 그리고 주피트 철학. 요 아이는 사실 요거를 지금 분리를 하고 싶습니다. 요게 한 몸이기는 한데, 여기가 지금 두 개로 이렇게 갈라져서 크는 게, 철화는 요렇게 갈라져서 크면 그닥 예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 작은 아이를, 어, 적심을 할까, 어쩌떼어낼까 어쩌까 싶기도 합니다. 요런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수순의 누다. 누다는 지금 이만큼 요렇게 묶었고요. 와 색깔이 이쁘네요. 카메라로 보니까 굉장히 이쁘고 요 아이 음 지난 봄에 입장은 성실히 정리했습니다. 입장을 그나마 정리를 좀 했기 때문에 요 정도지 입장 정리하지 않았다면 아마 화분 속에 저 마사도 보이지 않을 거예요. 너무 빡빡해가지고 그래도 입장 정리하니까 조금 더 낫습니다. 정리 안 하는 것보다는 음, 롤리폴리도 여전히 예쁩니다. 여전히 예쁜데, 요렇게 양팔, 양 사방으로 이렇게 팔을 벌려서, 아, 이렇게 못 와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분갈이 해주기가 아쉬운 아이랍니다. 그래서 자꾸 지켜보기만, 지켜보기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순의 마디바. 마디바는 열렇습니다요 아이 지난 가을에 분갈이를 새로 해준 아이고요 그리고, 음 유일하게 하나 가지고 있는 하어아요 아이는 진짜 수수가 두 번을 죽었다 게도 하엽 정리는 못 하겠습니다. 도저히 하엽 정리를 하다가 포기를 하고 다시 요대로 들고 올라와서 요 자리에 요렇게 나나구요. 음 하이트 그린 그린이는 뭐 하월 아니지 두드리라고 하나 요런 아이들은 사실 하엽 정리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잘 떨어지지 않으니까 자 요렇게. 나탐도잘 있구요. 요 아이가 1세대 원종 애본이랍니다 예쁘지 않나요? 수수 눈에는 억설이 이쁜데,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 살이 좀더 쪄야 합니다. 살이 좀더 쪄야 하고. 자, 이렇게 피델리오도 이쪽으로 왔고요 뭐, 기존에 여기에 있던 아이들은 요대로 요 자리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그대로 두었고, 요 아이는 상그릴라. 예쁘죠? 근데 색이 많이 빠졌습니다, 요 아이도. 색이 많이 빠졌고, 요거는 엄마가 키우시던 연봉. 요 아이도 한 화분으로 합식을 해줘야겠어요. 화분이 너무 여기저기 지금 연봉이 너무 많이 널브러져가 있습니다. 널브러져가 있고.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시모야 콜로라타라고 하는데 자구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분명히 자국 같고, 요기 뒤에도 자구가 저런 식으로 나오고 그닥 멋지지 않습니다. 꽃대. 꽃대도 이렇게 파마를 한 것처럼 이렇게 나오고, 지금 이게 장갑이 미스칠해 있는 그 선발을 만지다 보니까 장갑이 요렇게, 요렇게 지저분해졌습니다. 지저분해졌고, 얘도 이제 자리를 잘 잡은 듯 하네요. 자리를 잘 잡은 듯 하고, 요 아이도 너무 질랄레팔랄레 양팔 벌리고 있어가지고 분갈이를 해줘버렸답니다. 요렇게 살짝 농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준 바퀴포리야바퀴포리하고요요 파키포리아. 아이는 주비반이 여전히 멋지고 예쁩니다 이렇게 와 어떻게 요 엄마 몸 하나에서 이렇게 많은 자구를 생산을 했을까요 너무나 멋진 아이고 자요 아이는 마리아철아 마리아철아랍니다 자구도 엄마를 닮았어요 자구도 엄마를 닮았고 요 아이는 이름은 모릅니다 이름없는 무맹이 무맹이기는 하지만 상당히 오랫동안 수수랑 같이 살아온 아이, 이 아이가 아마도 2018년도인가, 17년도인가 아마 그때쯤 왔을 거예요. 그때쯤 와가지고 아직까지도 수수랑 이렇게 잘 지내주는 기특한 아이지만, 그닥 아직까지 색이 진하게 무리던 모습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보지는 못했고, 맥러브도 여전히 이렇게 잘있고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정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비추는 모습 어, 바닥에 너무 지저분한 것들도 많이 있고 하다가 보니까 다 비추기는 제가 하지만 지금 현재 음, 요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살짝 돌리면 여기도 요런 모습, 요런 모습이고. 오늘 이렇게 새로운 선반 때문에 수수가 오늘 하루 종일 옥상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시간을 보냈고, 그래도 이렇게 바라보는 모습이 굉장히 뿌듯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